삼백사십일 계단. 나는 지금 받을 수 있으므로 행복하다. 받는 법을 배우라. 그러면 행복해지는 법을 배울 것이다. 주는 법을 배우라. 그러면 당신의 행복이 확인될 것이다. 지극히 단순하게 말하면 당신이 하는 일이 바로 이것이다. 만약 이 말을 당신 개인의 생각이나 기대로 복잡하게 만들지 않는다면 당신은 변치 않는 이 말의 진실을 볼 수 있을 것이고 이 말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고 무엇을 요구하는지 알게 될 것이다. 복잡성은 진실의 단순함을 거부하는 것임을 잊지 말라. 당신이 날마다 한 계단씩 준비해 나갈 때 진실도 날마다 한 계단씩 자신의 일을 해나갈 것이다. 당신이 앎의 학생이 되는 법을 배울 때 진실을 따르는 법을 배운다. 진실의 단순함은 항상 당신과 함께 있다. 왜냐하면 진실을 찾는 모든 이들, 비난이나 판단의 중압감 없이 바라보는 모든 이들에게는 진실이 단순하고 명백하기 때문이다. 정각마다 연습하는 것을 잊지 말라. 깊은 명상에서는 다시 고요를 받아들이는 역량과 고요를 염원하는 소망을 키우라. 당신이 날마다 조금씩 더 고요를 체험하면 고요는 점점 더 커져 당신 삶을 채울 것이고 큰 빛처럼 당신 삶에서 퍼져나갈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세상의 빛이 되고자 이곳에 왔기 때문이다. 삼십 분 연습 두 차례와 시간 연습.